여러분, 권설경TV가 19금 채널이 아닌데 오늘 이상하게 19금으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laughs> 예, 이상하게 쪽으로 갑니다.
<laughs> 예,
뭐 팬티도 이상하게 많대요.
<laughs>
그냥 이렇게 삼각이 아니고 뭐 요렇게 된 것도 있고 뭐 뒤에 이렇게 된 것도 있고 꽃 달린 것도 있고. 야, 참 이거 설명을 하는데 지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설경TV에 언제나 즐거움을 주고 또 여러분들과 가까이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오빠와 설경이가 오늘 또 출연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우리 오빠 이전은 아주 전 여러분들이 다 보이는가 봅니다. <laughs> 저는 반갑습니다. 완전히 다정하게 친근함 있게 오빠가 인사를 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설명절을 잘 보냈을까요?
여러분 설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설명절 잘 보내고 있었습니다. 주제는 뭘로 할 건지 생각 좀 해보고 온 거지?
뭐 주제는 너무 많아가지고요. 우리 오빠가 보니까 이야기 보따리더라고요. 완전 이야기 보따리예요. 대한민국에 와서 산후조리원이라는 게 따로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오빠가 두 조카를 우리 새언니를 산후조리 했던 얘기를 너무 하고 싶대요. 오빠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보라. <laughs>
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걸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큰 애를 2004년에 봐가지고요. 첫째, 둘째 제가 다 집에서 산후조리를 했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믿으실까요?
지금부터 믿을게요.
네, 실제로 제가 두 아들놈을 다 제가 산후조리를 해서 지금까지 키워왔고요.
<laughs> 야, 우리 오빠 아주 북한에서 정말 혁명적으로 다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지 않으면 살지 못하니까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 병원이 잘 안 돼 있었잖아요.
그치.
그러다 보니까 대체로 집에서 다 우리 출산을 해서 장모나 시어머니 되시는 분들이 오셔서 출산을 도모해서 탯줄을 잘라줘 주셔갖고 그 산후를 도와드렸잖아요. 저는 처갓집에서 우리 그 아내가 애를 낳다 보니까 우리 장모님이 경험이 있어갖고 태를 잘라서 받아를 주셨어요.
오.
첫아들을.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북한은 먹고 살기 바쁘잖아요. 누군가가 다 그 온 집안 식구가 그 산모 옆에 붙어 있으면 다 굶어 죽는 거예요.
그렇지.
첫째, 애를 낳았으니까 뭘 먹어야 돼요? 한국말 말하면 의족, 소의족. 근데 북한은 없어요.
그래. 애기 젖을 또 잘 먹이려면.
젖을 애를 잘 먹이려면 고가의 그 족발을, 소 족발을 먹여야 되잖아요. 근데 북한은 너무 비싸. 꿈도 소를 잡아먹으면 안 되는 나라니까.
그치.
그러니까 꽁 대신 닭이라고 뭐 있겠어요? 돼지. 돼지 족발이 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요, 저희 아내분은 맹물을 먹으면 젖이 안 나와. 국물도 먹으면 젖이 안 나와. 꼭 그놈이 고기가 들어가야 젖이 나와서 우리 큰 놈이 또 배가 너무 커서 양쪽을 다 먹어도 배가 차는 거예요.
<laughs> 어,
한쪽 먹으면 안 돼.
음, 음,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제가 이제 아버지가 됐잖아요. 그러면 그 족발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음,
아침에 닭이 모가지 잡고 일어나갖고 저녁에 달을 등에다 지고 집으로 와야만이 그 족발 두 개, 한 세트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것까지는 좋고요. 한국은 일회용품이 다 있잖아요. 성인, 유아, 근데 북한은 없어요.
음, 음, 음.
모든 것은 세탁으로.
그럼 오빠가 그럼 다.
그렇죠. 애를 낳다 보니까 그 성인 기저귀도 제가 빨아서 햇볕에 말려서 다림질해서, 자, 전기가 안 오니까 다림이도 잘 안 되겠죠.
음, 음,
그럼 뭘 쓸까요? 옛날 구석기 시대 불다리미 숯 올려놓고 전기가 안 오니까 그 숯다리미 해갖고 숯으로 이렇게, 왜 그러지 않으면 소독이 안 되니까.
음, 불 안 오니까 정정으로. 그렇지.
그러면 산모가 병이 오염될 수가 있거든요.
어, 음.
이게 골반이 채 안 다친 상태에서 아무거나 갖다 쓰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갖고 <laughs> 그 다음에 아들로 그 애 갓난애기니까 그 젖 먹은 애 배설물은 손등이 벗겨질 정도로 비벼도 안 져요.
판 의사가 다 됐네. <laughs> 예. 음. 갓난애기잖아. 음, 어,
빨아서 꼭 햇볕에 자연 건조를 해야만이 그 애 배설물이 그 노란 흔적이 깔끔하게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대한민국 얼마나 좋아. 그냥 턱 갖다 주고 사면 붙였다 떼면 그만인 거 아니야. 어제 그저께까지만 총각으로 있다가 갑자기 성인용 기저귀를 빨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그럼 힘들지.
애 기저귀, 애기 젖 먹일 때 그 배설물 빠는 거는 그나마 꽃이에요.
음.
나달을 먹기 시작하잖아요. 야, 정말 처음에는 돌아서서 오바이트를 했어요. 진짜 이건 거짓말 안 못해요.
<laughs> 어, 그렇겠다.
근데 진짜로.
어떻게 한국에 와서 한국 조리원, 산후조리원 한번 구경 보게 어떻게 셋째 한번 도전해 보는 게 어떠하겠습니까? <laughs>
그러게요. 제 식당 이름을 낸 다음에 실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우리 오빠가 북한에서 첫째, 둘째 산후조리를 오빠가 다 하다 보니까 그 오빠가 이게 신기했던 점이 대한민국의 오빠가 차를 타고 오다가 산후조리원이라는 걸 봐가지고 야, 나는 북한에서 내가 다 산후조리를 했는데 예, 꿈도 먹었는데 설경아 저 조리원 안에 뭐 어떻게 했는지 제가 얘기를 했어요.
꿈도 못 꾸지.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나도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TV로 봤을 때 그 식단이 막 스테이크부터 시작해서 오빠 산모가 그 젖 잘 나올 수 있게끔 뭐 애기 뭐 진짜 그게 엄청 잘 돼 있대요.
그럼 거기 산후조리 가는 것도 우리 북한처럼 중앙당 그 잘 사는 집만 가는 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냐고.
아유, 대한민국하고 북한하고 차이점이 북한은 산후조리원이라 하면은 새쌍둥이 낳았을 때나 평양 올라가서 평양은 색쌍둥이 낳지 않으면은 중앙당 간부동지들이 사모님들만 그게 들어가 구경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거기 안에 들어가 볼래 구경할래 할 수가 없어요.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오빠가 첫째, 둘째를 본인이 다 알아서 했다니까 여기서 여러분 우리 오빠 박수를 많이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빠 그 한 가지 또 신기했던 점이 오빠는 그 속옷 가게 지나오면서 배 끌어져가지고 빵 터져 웃는 거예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죠, 여러분?
<laughs>
눈 뜨고 볼 수가 없어갖고요.
뭐가 볼 수 없었어?
북한은요, 시장 가면 속옷이 있긴 해요. 있는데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 펴고 이렇게 된 거 그냥 이렇게만 돼 있잖아요.
<laughs>
근데 딱 왔는데 어디 마트 들어가나 어디 길을 가다 보면요, 너무 그 이게 노골적으로 이렇게 드러내놓고 입혀놔갖고요.
리얼.
난 처음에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 여러분 이 편한 마네킹.
응. 아, 마네킹, 마네킹.
야, 꼰대가 따로 없네.
아, 나 사람인 줄 알고 이렇게 하고 지나갔다니까요.
마네킹. <laughs> 왜? 나도 솔직히 그 옆으로 지나올 때는요, 처음에는 좀 민망했어요.
여자들은 가슴이 나오면 민망하다고요. 여기는 우종 이런 무슨 푹신푹신하고 이렇게 잡아였잖아요.
맞아. <laughs> 뻥.
아, 뽕! 아, 잘 몰라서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북한은 나오면 나올세라 오히려 이렇게 해서 뒤에다 피크를 메고 있잖아요. 아주 압착을 하고 다니거든.
그래, 꽉 매가지고, 막, 여기, 아야, 여러분, 권설경TV가 19금 채널이었는데, 오늘 이상하게 19금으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laughs> 예, 이상한 쪽으로 갑니다.
<laughs> 예, 그래, 오빠 그래. 그, 지나오면서 뭐, 그래도 우리 새언니 속옷 한번 사다 줘봤대서, 그게 그 앞에 서서 뭐, 어떻게, 뭐, 도전을 해봤나?
몇 년을 뜸을 들이다가 도저히 그 앞에를 못 가게 한 거예요.
<laughs>
매장 앞에. 왜?
음,
다 이렇게 걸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란 듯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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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긴 사야 되는데 그 앞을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아,
근데 그 매장에 한 그 수많은 매장원들 중에 좀 눈치가 빠른 그 아가씨가 있더라고요.
음,
딱 지나가는데 고객님 속옷 선물하시려고 오셨어요?
어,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내 얼굴 있잖아요. 토마토 사과처럼 싹 빨갛게 되는 거야.
오예.
아, 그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오는겨.
음,
예? 그래서 기어 들어가는 소리를 아, 예, 개우 예 했어요.
<laughs> 어,
그랬더니 그 여자가 뭐 팬티도 이상하게 많대요.
<laughs>
그냥 이렇게 삼각이 아니고 뭐 요렇게 된 것도 있고 뭐 뒤에 이렇게 된 것도 있고 꽃 달린 것도 있고. 야, 참 이거 설명을 하는데 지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모르잖아요. 그래 일단 사가지고 가면 바꿔는 줄 수 있죠.
음, 음.
아, 바꿔는 줄 수 있대요. 그래갖고 용기를 내서 작년도에 한번 처음으로
아, 그래도 도전해. 그러면 오빠가 그래도 도전은 했네요.
아, 그리고 사람 살려면 해봐야죠.
근데 문제는, 아, 근데 북한에서도 오빠가 속옷을 사봤어? 속옷을?
거기서는 그거 지면 쪽팔려서 남자들이 안 줘요, 그런 거.
봐봐요. 이게 바로 자본주의 물이 좀 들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는 북한 남자들은 속옷 매장에 가면은 못 떨어진다고 하잖아. 여자 속옷 매장 가면은 널려준다고 하나?
그러지.
사고 싶어도 못 사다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북조선에서 우리 권혁진 동무도 아주 씩씩하게 속옷 매장에 들어가서 예, 새언니의 속옷을 사서 선물을 해줬는데 어떻게 새언니 반응은 띠리리리. <laughs>
13년 만에 작년도에 처음 도전을 했는데 12년 만에.
어떤 색깔 사다 줬어? 어떤 색깔? 궁금한데. <laughs> 기억 혹시 못하는 거 아니야?
분홍색.
야,
아, 분홍색이 맞지?
막 그럼 핑크네, 핑크.
진달래 거 색깔. 아, 핑크. 뭐 여기 또 무슨 컵이라 그러대요.
그게 오빠 또 뭐 먹는 또 컵인 줄 알아.
예. 나 무슨 컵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그 사이즈더라고요. 근데 갈 때 사이즈를 모르니까 무식하게 이게 손 뺨으로 재갖고 갔어요. 이렇게.
이야, <laughs> 대박이다.
<laughs> 그래갖고 이 유방띠를 이렇게 재서 갖다 주니까 그 판매원이 알아서 팬티 사이즈를 주더라고요.
<laughs> 오, 센스 있다, 센스.
아, 근데 가져가니 다행히도 맞더라고요.
예. 오빠 만약에 그 속옷을 사이즈 작다든지 크게 사갔으면 새언니한테 욕 뒤지게 먹었어.
한
얼마나 나한테 관심이 없었으면은.
며칠은 밥 굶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오빠가 그냥 센스 있게 딱 맞춰가다 보니까 어떻게 저녁에 식탁이 틀려지지 않았어?
돼지고기가 아니고 소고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이야, <laughs> 속옷 세트 여러분.
예, 소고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야, 그게 왜 그래서 새언니 얼마나 좋았겠어. 우리 신랑은 북한 남자니까 대한민국에 와서도 내 속옷 한번 선물 못 받아보겠는데 했는데 오빠가 속옷을 사가지고 갔습니다.
네?
내가 북조선에서 살았지만 또 대한민국에 와서는 대한민국의 문화도 빨리 내가 받아들이고 또 그 대한민국 문화도 빨리 이렇게 또 활용을 하는 게 우리 또 여러분들 이게 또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생활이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끝내기 전에 제가 한마디만 하고, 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북한은 아주 그냥 빛은 번까번까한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그런데 여자로서의 권리를 제일 많이 짓밟히고 여자의 권리를 받지 못하는 그런 나라가 바로 북한이고요.
그럼.
근데 뻔질나게 노래가 있거든요. 여성은 꽃이라네, 나라의 꽃이라네, 아들, 딸. 다음으로 이어갈게요, 여러분.
예.
<laughs>
아이고. 다음 가사가 기억이 안 나니까 다음으로 이어가겠답니다. <laughs> 여러분, 센스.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는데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